안녕하세요. 암호화폐 코인 시장에 돈이 되는 모든 정보를 빠르게 전달해드리는 여러분들의 코인 파트너 크립토피아입니다. 브리핑 시작 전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보시면 코인에 대해 다양한 투자자들과 함께 편하게 정보를 교류할 수 있는 무료 카톡방과 텔레그램방 링크가 있으니 부담 없이 참여하셔서 유익한 정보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그럼 브리핑 시작해보겠습니다. 금일은 이더리움에 대한 긍정적인 이슈 및 시세 예측에 대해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홀더분들과 투자자분들은 더욱 도움되실 소식이니 필히 끝까지 시청하시기 바라며 바로 첫 번째 소식 전해드리겠습니다. 이더 staking이 사상 최고치인 1930만 이더를 기록했다는 소식입니다. 내용을 자세히 보자면 이더리움은 앞선 샤펠라 업그레이드 이후 굉장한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여기서 일부 사람들이 예측했던 대규모 이더리움 매도 또한 실현되지 않았고 대신 이더 staking은 새로운 이정표에 도달했죠. 현재 1930만 개 이상의 이더가 이더리움 staking 계약에 예치되었습니다. 이 발전은 성공적인 샤펠라 업그레이드의 결과로 많은 투자자들이 이더리움에 대해 더 많은 확신을 가지고 있음을 분명히 하고 있습니다. 구체적으로 암호화 회사 난센의 분석에 따르면 크라켄과 코인베이스는 87만 688 이더와 함께 현재 이더 staking의 모든 주요 인출의 78.3%를 담당하고 있습니다. 난센은 주요 인출을 이더리움 2.0 네트워크의 활성 검증자가 수행한 이더 staking의 모든 인출로 정의하고 있는데, 이러한 인출은 검증인 staking 포지션을 줄이거나 종료하고 staking 이더 및 획득한 보상을 인출하고자 할 때 발생하죠. 보이시는 그래프에서 알 수 있듯이 64.1%로 모든 staking 인출의 압도적 다수가 암호화폐 거래소 크라켄에서 나옵니다. 그 이유는 SEC가 암호화폐 거래소의 소송 위협으로 staking 서비스를 중단하라고 명령했기 때문인데, SEC 책임자인 게리 겐슬러의 단속이 여기에서 그 여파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하지만 어쨌든 크라켄 staking 서비스의 수많은 사용자가 여전히 staking에 관심이 있음을 시사하고 있는 상태로 크라켄에서 성공적으로 인출한 후 대체 플랫폼이나 개인 지갑에 이더를 다시 staking할 가능성이 높은 상태죠. on-chain 데이터는 이러한 발전이 이미 일어나고 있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난센의 데이터에서 알 수 있듯이 분산형 staking 제공 업체가 지난 며칠 동안 새로운 사용자를 확보하고 있기 때문이죠. 이 개발은 핵심 교환 클라이언트가 staking offering에서 리도, 로켓풀, 프렉스 파이낸스와 같은 프로토콜의 대안 또는 이더파이와 같은 새로운 분산 대안으로 이더를 이동하고 있음을 나타내고 있는데, 사상 최고치인 1930만 이더 staking에 도달한 것은 성공적인 샤펠라 업그레이드 이후 이더리움 생태계에 대한 투자자의 신뢰가 높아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크라켄에 대한 SEC 소송과 같은 규제 장애물에도 불구하고 이더리움 staking에 대한 관심은 여전히 높은 상태로 점점 더 많은 투자자들이 이더를 staking하고 있고 현재 지불되는 것보다 더 많은 이더가 순 staking에 예치되고 있다는 사실은 많은 투자자들의 지속적인 신뢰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여기서 이렇게 좋은 분위기를 보여주고 있는 이더리움에 대해서 금융 플랫폼 핀더의 32명의 핀테크 및 암호화폐 전문가의 이더리움에 대한 연말 가격 예측을 전해드리겠습니다.
핀보이드가 공유한 결과에 따르면 전문가들은 이더리움이 사상 최고치 4,891달러에 근접하지는 못하지만 해가 갈수록 상승할 것이라고 보고 있는데, 여론조사 금융 전문가들은 이더리움이 2023년 약 2,758달러에서 정점에 도달할 수 있다고 믿고 있지만 2023년 하반기에 다시 하락하기 시작하여 연말까지 2,342달러까지 하락할 것으로 예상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다음으로 최근 핀테크 분야에서 AI가 또 하나의 화두가 되면서 일부 전문가들이 이 기술을 활용해 이더리움의 미래 가격을 예측해본 자료에 의하면 이 라인에서 핀보이드는 이더리움이 잠재적으로 2023년 중반까지 2000달러 이상으로 상승하고 연말까지 2146달러까지 급등할 수 있다고 예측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AI 예측은 앞선 2758달러 도달 후 연말까지 2342달러로 하락한다는 전문가들의 의견보다 조금 더 덜 낙관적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것도 주목할 가치가 있습니다. 하지만 만약 AI의 예측이 맞다고 하더라도 이더리움이 현재가와 비교하여 약 30% 이상의 가격 급등을 보는 것이기 때문에 전문가든 AI든 계속된 상승으로 예측하여 매우 좋은 분위기를 이어가고 있는 상태입니다. 여기까지 이더리움에 대해서 살펴봤습니다. 이처럼 현재 이더리움은 앞선 샤펠라 업그레이드 이후 시장의 반응이 매우 좋은 상태이고 그에 따른 staking 물량 및 긍정적인 시세 예측도 따라오고 있는 상태로서 이더리움은 몇 년 뒤 비트코인을 뛰어넘을 수 있다고 평가받을 만큼 매우 좋은 전망을 보이고 있습니다. 따라서 미래를 위한 투자로 이더리움 눈여겨보시라는 말씀 강조드리면서 금일 브리핑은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이더리움 매수를 준비 중이신 분들은 갑작스러운 반등에 따라가는 전형적인 개미들처럼 투자하지 마시고 여러가지 정보를 취합해보면서 상승 이유와 흐름을 보고 진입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이 전업 투자를 하시는 게 아니다 보니 항상 이슈를 찾아보고 확인하느라 한 발 늦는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을 위해서 투자자들이 모여있는 정보 공유방을 운영 중이며 일체 유료 정보가 필요 없으니 부담 없이 참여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 또 본인의 보유 코인에 대한 상담 역시도 도와드리고 있으니 영상 하단에 고정 댓글 링크로 문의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항상 구독자분들과 같이 토론하며 유익한 소통 채널이 되고 싶습니다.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